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아유, 잘 들려요. 너무나도 잘 들립니다.
다행이네요. 아, 다행이네요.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트위치 파트너 스트리머로 있으면서 현역 선수로 활동 중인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막이 잘못 나왔습니다만 한삼변 아이디 사용하고 있는 거죠?
아, 네,
네. 아, 네, 나, 나,
어, 한,
맞습니다.
편안합니다. 네.
한삼변, 한삼변 무슨 뜻인가요?
어, 아, 이거 조금 방송에 나가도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괜찮을까요?
비방용어인가요?
조금 살짝 이제 하루에 세 번 변을 본다라는 그런 뜻인데 이게 또 뜻이 괜찮을지.
아, 아, 쾌변.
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제가 트위치 페스티벌 고인물 리그에 나가서 지금 사 위를 하고 왔는데요. 오늘 영상은 제가 그 리그에서 정말 매드무비가 나왔던 그런 장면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정말 유명한 선수분들도 많이 나오고 유명한 스트리머분들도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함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트랙부터 제가 좀 대단한 걸 일단 살짝 보여드릴게요. 뭐 일 등을 한 건 아니지만 마지막 역전이 되게 멋있었던, 그래가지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봐달라고 했던 그 경기입니다. 자, 일단 닉네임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자, 이거 제 기준으로 일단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는 좀 끝까지 봐야 돼. 이거 살짝 카트라이더에서 인코스가 왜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경기랄까? 어, 그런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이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모를 거야. 어, 그냥 연습 카트로 좀 달리네 라고 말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기본적인 룰을 말씀드리자면 트위치 리그 같은 경우에는 연습 카트로만 탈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지금 경기 같은 경우에는 결승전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겁니다. 최종 순위는 제가 영상 마지막쯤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어, 여기서 실수하고 이제 속으로는 이제 그런 말을 하지. 아, X 됐다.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보셔야 돼요. 자, 보세요. 하, 보셨습니까? 요거를 봐야 돼, 요거를. 자, 이렇게 부스터를 쓰면서 인코스를 타고 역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등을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 경기를 한번 보러 갈 건데, 이 경기는 솔직히 이제 박현수 선수한테 좀 고마운 경기입니다. 이제 어떤 경기냐, 이건데요. 이제 광산 세계의 지름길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이거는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이게 왜 고맙냐, 이것도 마지막까지 봐요. 원래 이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이 마지막까지 봐야 재밌는 게임이거든요. 아, 이거 끝까지 봐야 돼요. 이게요, 이게 내가 어떻게 역전을 하게 되는지. 야, 근데 이거 리플레이 오류 있다? 내가 사 등인데 지금 오 등으로 나타나네? 자, 일단 뭐 저거는 여러분들이 안 보셔도 되고. 아, 등수 오류 있구나, 리플레이. 나 지금 알았네? 아, 이제 시작이다. 여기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 어떤 장면들이 벌어지느냐. 현수가 중대형을 죽이고 제가 이 등이 됩니다. 뭐 요런 경기, 이런 경기가 등장을 하거든요. 자, 요렇게 죽고 제가 이 등을 하는. 아, 이래서 정말 어, 레전드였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경기는 어우, 이 트랙 같은 경우에는 누가 마지막까지 이긴 건지 모르는 그런 경기인데요. 어비스 숨겨진 바닷길입니다. 보시죠. 와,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것도 거의 마지막까지 봐야 되네요, 여러분들. 어, 이것도 거의 마지막까지 봐야 돼. 아, 근데 내가 오늘 보면은 초반 스타트가 되게 좋았어, 다. 오늘 게임들이 전체적으로 초반 스타트가 좋아가지고 어, 이제 초반에 좀 치고 나가는 게 좀 잘 된 것 같아. 아, 근데 내가 이 맵을 좀 연습을 많이 했어. 어, 새벽에 내가 이 어비스라는 트랙이 좀 자신이 없었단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새벽에 조금 타임 어택을 많이 한 게, 어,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근데 내가 방금 인수를 죽였잖아. 근데 인수 올라오는 스피드 봐봐. 되게 빨라. 자, 여기서 이제 중대형이랑, 어, 싸워요. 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싸웁니다, 계속. 어, 여기서 이제 애포메이션 내전 보여줍니다. 방금 전에 부딪힌 거는 내가 일단은 내가 라인을 파놓고 너무 잘 타가지고 살짝 긴장해가지고 부딪힌 거거든? 자, 이제 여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이, 이중대 씨의 어, 디펜스를 뚫고 이제 갑니다. 뚫고 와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중대 씨 개잘합니다. 일단 박인수 선수는 절대 못 잡아. 일단 일 등은 일단 저 멀리 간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 등만 지키겠다 했는데 이제 또 중대형이 너무 잘 따라오는 거 봐봐, 여기서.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보셨나요? 제가 이 등으로 골인을 하거든요. 와, 이거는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는 뭐냐, 동타로 이기게 됩니다. 제가 이 듀얼 부스터가 터지면서 이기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동타로 어, 제가 이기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 마지막 경기는 어, 정말 마지막 경기였고요. 여러분들이 뭐 나중에 트위치 페스티벌 고인물 리그를 여러분들이 찾아보신다면 이 경기가 진짜 레전드 경기란 걸 느끼실 겁니다. 어, 바로 보도록 할게요. 어, 이 경기 때문에 우승자가 바뀌었기 때문에 네, 자, 보시, 보실게요. 제가 제대로 고춧가루 뿌렸거든요. 살짝 미안한 감정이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 게임에 고춧가루를 뿌리는 인물이 아닌데, 자, 여기서 이제 동호형 디펜스 살짝 맞고, 예, 여기서는 내가 초반 스타트가 안 좋아서 이제 속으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조금 망한 것 같다, 이번 판은 중위권만 하자라는 생각이 되게 강했, 강했었어. 이 판도 제가 원래 이제 막 높은 등수를 먹기보다는 그 연금 메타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자, 여튼 이렇게 천천히 가는데 어, 앞에서 싸워요. 어? 내가 너무 행복하게 얘네들이 싸웁니다. 어, 너무 행복해. 어, 싸워주길래 제가 이제 앞으로 치고 나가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야금야금 이제 먹으러 갑니다. 어, 야금야금. 어, 제가 야금야금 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박인수 선수가 박현수 선수를 죽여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 앙 게이드. 자, 여기서 이렇게 딱 죽고, 아, 여기서 이제 어, 잠깐만, 이러면 어, 나도 내 등수가 더 좋아지겠는걸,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이렇게 갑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주행이 거의 괜찮은데 이제 겁납니다. 왜냐, 이제 뒤에서 이제 인수가 따라와요. 그래서 제가 쫄아가지고 여기서 라인을 살짝 아웃합니다. 어, 여기서 어, 아웃한 다음에 살짝 껐다가 갑니다. 왜냐, 아, 나 그냥 이 등만 하겠다. 어, 나 일 등 욕심 없다. 그냥 이 등만 하겠다. 어, 그런 루트로 가거든요. 어, 이렇게 가는데, 아니 이게 뭔가 달리다가 보니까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살짝씩 조금씩 무리를 해요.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해서 제가 유지를 합니다. 아, 그냥 너네들끼리 싸워라. 그냥 나는 너네들끼리 싸우다가 죽은 거 받아 먹겠다. 그게 나의 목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합니다, 게임을. 일단 이렇게 계속 가요. 가다가 이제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딱 날아가. 어, 잠깐만, 속마음으로 잠깐만, 야 이거 일 등으로 한번 잡아볼까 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제 무리하게 라인을 팔 거예요. 어, 아, 이거 일 등 아니면은 그냥 나는 필요 없다 해가지고 라인을 팝니다. 인코스 라인 톡톡이 하다가 이제 여기서 듀얼 부스트 딱 터지고, 자, 여기서 인수를 잡습니다. 그것도 간신히. 이거 보시면은 알겠지만 진짜 간신히 이겨요. 어, 진짜 간신히 이깁니다. 제가 여기서 부스터 꺼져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 우승은 누가 했느냐? 삼 등에 있던 박현수 선수가 이 포인트로 우승을 했습니다.
가자 이
자, 랭킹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지금 이런 등수로 나뉘어졌고요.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리그에서 이제 만나본 그런 이제 매드무비 장면들을 만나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재밌게 봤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이.